NMN 진짜 젊어지게 해줄까? 요즘 젊어지는 영양제로 입소문난 NMN. 노화의 종말의 저자 하버드의 데이비드 싱클레어가 주목했다는 그 성분. 만성 피로 회복, 피부 탄력 개선, 인지력 기억력 향상, 근육 기능 및 혈관 건강 개선 등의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NMN이 뭐길래? NMN은 nicotinamide mononucleotide, 우리 몸의 NAD라는 물질 생성을 도와요. NAD는 세포 에너지 대사의 핵심인데 나이가 들수록 급격히 줄어들어요. 하버드 논문에 따르면 NAD 보충은 세포 회복력, 노화 지연, 수명 연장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해요. 진짜 세포 노화를 되돌릴 수 있을까요? 부작용은? 누구에게 필요할까요? 현재 보고된 NMN의 효능은 특히 폐경기 전후 여성이나 중년 이후 피로감 심한 분들에게 체감이 빠르다는 의견이 많아요. 부작용은 없을까? 대부분 안전하다는 평가지만 과다 복용 시 속쓰림, 두통, 불면증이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NMN은 세포 에너지를 높이기 때문에 밤에 먹으면 각성 효과로 잠 못 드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복용 팁 and 추천 조합. NMN은 공복에 흡수가 잘 되지만 속 약하신 분들은 식후 권장. 오전 복용 추천. 숙면을 위해 밤은 피하세요. 하루 250에서 500mg mg으로 시작, 점진적 증량 가능. 레스베라트롤과 함께 섭취하면 NAD 생성을 도와 시너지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제품 비교 and 나이대별 추천. 시중 제품 추천 기준은 세 가지예요. 첫째, 원료 순도 99% 이상. 둘째, GMP 인증, 5미국 USP 인증. 셋째, 투명한 성분 공개. 30대 피로 회복 and 피부 탄력 위주 250mg. 40대와 50대 노화 방지 and 기억력 저하 예방 500mg. 60대 이상 근육 기능 and 활력 회복 중심 500에서 750mg mg 조절 가능. NMN은 기적의 약은 아니지만 내 몸을 돌보고 싶은 시기, 근거 있는 선택으로 잘 활용하면 꽤 괜찮은 투자일 수 있어요. 꼼꼼하게 보고 내 몸에 맞는 루틴부터 시작해보세요.